하유하유 유우양입니다. 지금 타르코프의 새로운 밸런스 변경 사항이 추가됐습니다. 방금 패치됐고요. 어떤 내용인지 같이 보시죠. 이번에 테스트 실험 기관 이벤트로 실험 일환으로 테스트로 플리마켓에서 피브이피, 피브이이 모드에서 인레이드 조건이 제거됐습니다. 이거는 이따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사람들의 의견을 받아서 밸런스를 추가로 조정할 예정이다 라고 이제 유저들의 의견을 귀를 기울인다고 합니다. 타르코프의 거리, 수호타를 제외한 모든 지역의 파밍 그 양을 늘린 것 같아요. 전리품 밸런스를 조정했다는 거는 그동안 수호타 빼고 나머지 맵은 뭐하러 가? 라는 게 있었는데 그걸 패치를 했다. 그리고 위치에 따른 전리품 밸런스 조정, 뭐 잠긴 방은 굳이 왜 들어가? 잠긴 방 여는 거 귀찮아. 이런 게 있었는데 열어봤자 뭐 맛있는 게 나오지도 않는다. 제가 항상 입버릇처럼 했던 말들이에요. YooWoo님, YooWoo님 리조트 가서 잠긴 방 열고 파밍 왜 안 하세요? 귀찮아요. 열어봤자 수호타에서 파밍할 수 있는 거 싹 다 나옵니다. 굳이? 그 시간에 수호타 가고 말지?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제 잠긴 방과 수호타를 제외하고 뭐 버프를 먹었다고 하니까 이제 뭐 리조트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맛이 좀 더 있어질, 있어졌을 수도 있어요. 근데 큰 기대는 하지 말고 막 코딱지만큼 늘렸을 수 있, 있으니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조정된 관성 강도, 기본 스태미나 용량 및 과체중 제한이 줄었어요. 기본 관성 강도가 이십 퍼센트 감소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과적이 없는 상태인데 과거에는 관성이 지금 이 큐이, 큐이 속도도 뭐 여전히 느리긴 한데 좀 빨라졌고 다른 것보다 큐더블유알이 엄청 빨라졌어요. 거의 아부아를 하는 느낌이네요. 이 큐더블유알은 거의 아레나 브레이크아웃을 하고 있는 느낌처럼 엄청 빨라졌고 이 점프의 높이감 때문에 점프는 여전히 뭐 비슷한 느낌이고 큐더블유에이알이라 그랬어요. 아, 큐더블유에이디죠. 큐더블유에이디. 자, 그리고 아, 큐더블유에이디 에이에스디더블유, 에이에스디더블유고 그 다음에 그 원래는 내가 이 그림자에서 멈추고 싶어. 그러면 멈, 걸어가다가 멈추면 여기서 안 멈추고 여기쯤에서 멈췄거든요. 미끄러지면서 굴렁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오십팔 킬로미터예요. 어, 약간 이런 느낌.
정확하게 멈췄고, 어, 정확하게 멈췄죠. 예전에는 이런 느낌이었어요. 난 여기서 멈추려고 했는데 한 발짝 또는 두 발짝을 더 많이 가는 느낌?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오십팔 킬로그램 정도 됐으면 그랬는데 이제 그런 게 없어졌고, 그 다음에 과적이 완화가 돼서 저는 힘 레벨이 높아서 여러분들이랑 좀 다를 수 있어요. 지금 오십팔 점 일 킬로그램인데 달리다가 멈추면 스태미너가 찹니다. 오십팔 킬로그램인데 원래는 사십오 레벨이죠. 아니 사십오 킬로그램죠. 힘 레벨이 높으면 그게 올라가긴 하는데 원래 기본값은 사십오 킬로그램인데 저를 기준으로는 한 삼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여러분들 기준으로는 몇 킬로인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기본 관성, 과체중, 기본 스태미너. 스태미너도 더 적게 차요. 아, 적게 달아요. 제가 지금 스태미너가 만렙이 아니거든요. 삼십구 렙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태미너 달아, 다는 정도가 약간 주사기 꽂아가지고 한 십 레벨 정도 멜도닌 같은 거 꽂은 느낌? 그런 느낌으로 스태미너가 좀 줄어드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좀 더 확인해 볼게요. 그리고 체육관에서 그 스킬 포인트 얻으면 좀 더 추가로, 원래는 어느 정도 얻었죠? 영 점 일씩 얻었나요? 네, 지금 폐지된 거예요. 삼 점 팔 오르고 그랬나요? 그거를 이제 더 많이 오른 영 점 팔, 그래. 영 점 팔 오르고 그랬죠? 뭐 성공할 때 영 점 팔, 영 점 육 막 그렇게 조금 올라서죠? 한번 같이 봅시다. 그 패치 없이 업데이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교환에서 생성되는 에이아이, 에이아이 scav 수는 이거 인터체인지더라고요. 그래서 인터체인지 scav 수가 늘었다. 그리고 모든 평판 레벨에 대한 플리 마켓 슬롯 수도 조정을 했다. 기본이 이제 삼이 됐거나 그런 것 같아요. 자, 플리 마켓부터 봅시다. 플리 마켓 지금 저 팔로 나오는데 이게 기본이 지금 삼 정도로 늘어난 것 같아요. 이에서. 그리고 올라서 사 됐다고요? 그쵸. 일씩 올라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프라퍼 사 렙에 비비탄.
프라, 프라퍼 사랍에 고구마탄이 해금이 됐고요. 그리고 dog tag 가격. Dog tag이 제가 알기로 삼십 레벨이 말, 그 삼만 원이, 아, 만 원이었나요? 삼십 레벨 기준 만 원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삼십이 렙이 만 이천 원. 뭐 별로 바뀐 게 없는 것 같은데요? 삼십 레벨이 만 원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dog tag 가격은 뭐가 바뀌었는지 모르겠고 레벨당 오백 원이었나? 아닌가? 기억이 잘 안 난다. 그리고 이거 랩에 그 keycard가 없어졌습니다. 입장료가 없어졌습니다. 랩 무료 입장. 그래서 제가 지금 keycard는 안 들고 있거든요. 출발이 되죠. 원래 중간에 keycard 내라고 하는데, 근데 유캐브는 안 돼요. 유캐브는 연구소 자체에 입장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무료 입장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확인해 볼게요. 이제 플리마켓. 원래 인레이드 붙어 있으면 못 올리는 거, 금지 품목은 여전히 금지 품목이고, 하지만 레덱스, 레덱스는 올라갑니다. 인레이드가 없어도. 그래서 지금 인레이드가 없는 레덱스 사람들 올리기 시작해가지고 막 열 개, 일곱 개 막 엄청 오-, 올리죠. 인레이드 떨어진 것들. 뭐 여전히 구고탄 이런 거는 못 올리는 것 같아요. 고급탄들은 여전히 플리밴은 안 풀렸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은신처에서 헬스. 관성 이미 확인해 드렸어요. 육십팔 킬로그램, 십만렙 기준 육십팔 킬로그램가 스태미너가 찹니다. 딱 일 점 육, 거의 두 배 오른 것 같아요. 원래 일에서 영 점 팔 정도 올랐던 것 같은데 두 배 올랐습니다, 지금. 그래서 힘인듀를 헬스장에서 두 배로 올릴 수 있는 기회. 그래서 한 번 하고, 그 다음 한 번 더 하면 두 번째는 원래 영 점 삼 오르고 그랬나요? 두 번째 영 점 팔. 두, 두 배 정도 오른 것 같아요.
됐습니다. 이제 이 정도로 두 배 정도 이제 힘인듀가 헬스로 많이 오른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었고요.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헬스장 귀찮아서 안 했었는데 할 가치가 좀 생기긴 했네요. 두 배 정도면. 아무튼 뭐 밸런스 패치 아부아가 나오니까 타르코프가 어? 그거 우리 오 년 전 거야 이 자식들아 하면서 자기들도 오 년 전으로 회귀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플리마켓 제한 없는 것도 오 년 전에 그랬었고 뭐 한 삼, 사 년 전이었나? 아무튼 플리밴도 예전에 없었죠. 총알 플리밴 이런 거. 이런 게 점점 아부아를 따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좀 캐주얼해지는 거? 사람들이 과적 때문에 접었고, 그리고 인레이드가 생기면서 접고, 뭔가 한 번씩 파도가 있었어요. 타르코프는 올라가다가 과적 생기면서 접고, 또 올라가다가 뭐 인레이드 하면서 또 접고, 뭐 이런 식으로 항상 좀 현실성이나 아니면 현거래 같은 거 막는다고 핵쟁이 좀 방지한다고 관성 뭐 이러면서 한 번씩 개미털기 하듯이 털었는데, 이번에 최, 뭐 그 본인들이 그동안 했던 행동들을 좀 줄이고 있습니다. 이제 나중에는 그러면 이제 인레이드 그 유저한테 씨큐씨엠 죽여서 뺏어오면 씨큐씨엠 올릴 수 있는 거네. 어? 이러면 상인한테 씨큐씨엠을 팔만 원에 사서 이거를 사람들한테 이십이만 원에 올리면 되네요. 예전에 이게 가능했거든요. 이래서 예전에 타르코프에서 항상 했던 말이 있어요. 제가 고인물들이 자기들이 해금된 거를 사가지고 플리에 파는 그런 문화가 있었어요. 그래서 뉴비 등쳐먹는다라고 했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지금 엄청 싸졌죠. 원래 이거 십만 원이었죠. 그래가지고 이거를 만 삼천 원에 육, 만 삼천육백 원에 사가지고 이거를 이만 원에 팔아가지고 이 그 뭐랄까 시세가 이런 식으로 레키카드도 마찬가지고, 레키카드도 사람들한테 그 therapist한테 뭐 십육만 원대에 사가지고 이거를 뭐 이십만 원에 팔고 그랬거든요. 지금 이제 래키카드가 필요 없죠. 이게 가능해졌다. 이것은 아레나 브레이크아웃에서 현재 가능한 일이죠. 레덱스 지금 팔십만 원 정도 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laughs> 가능해졌다. 되게 웃기네요. 되게 재미있어. <laughs> 되게 재밌어졌습니다. 그래픽카드 뭐 이런 것들 다 가격 내려가겠죠. 그래픽카드가 뭐였지? 지피유였나? 어. 글카 오십만 원 정도 했었는데 사십만 원대까지 내려가더니 이제 삼십만 원대까지 내려갔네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바이바이.